이재명 지지율 하락에 조국 사면 문제가 결정적으로 관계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조국 사면에 담겨 있는 불공정성이라는 문제에 대해서 이 사회를 살아가는 20대, 30대, 40대의 불만이 이번에 터져 나온 걸로 보여요. 적어도 이재명 정권에서는 불공정에 관한 부분이 노골적으로 정권에 의해서 등장하지는 않을 거다, 이런 걸 기대했던 모양인데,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되지 않았죠. 그래서 조국 사면이야말로 야당, 좌파, 진보가 주장하는 공정에 대한 신뢰를 정면으로 위배한 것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제로 조국은 김어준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자기 사면이 이재명 지지율 하락의 n분의 1만큼은 기여했겠지만 다른 여러 요인들이 다 작용하지 않았겠나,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본인이 그야말로 남 이야기 하듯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갔고, 사과를 안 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사과한다고 해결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사과를 갖다가 한다고 해결될 일도 아니고 받아주지도 않을 거니까 사실상 사과를 거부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본인의 정치 재개를 언급을 했습니다. 조국이 제일 처음 나와가지고 한 공식적 활동이 김어준 유튜브에 나갔어요. 그런데 그 김어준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조국은 국민의힘 의석을 반 이상 줄이는 게 목표다라고 하면서 내년에 지자체 선거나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나가겠다. 6월달에 있지요, 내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기를 풀어준 이재명 정권의 성공을 위해서 견마지로하겠다라는 입장을 보이면서 이재명 정부와 차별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일은 하지 않겠다라고 말은 했어요. 일단 꼬리를 갖다가 내린 거죠. 그러면서 절대로 과거 정의당처럼 민주당을 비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고, 국민의힘 의석은 지금보다 반 줄여야 되고 궁극적으로 제로가 됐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하고, 자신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에는 몇 번의 사과를 한다고 해서 2030이 마음을 열겠느냐, 왜 저를 싫어하는지 분석해보고 제가 할 역할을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가면 해결이 될 거다라고 말하면서 이재명 지지율 하락과 관계해서는 제가 여론조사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 문제의 영향은 n분의 1일 거라고 본다, 이렇게 했어요. 야당이 이런 조국의 뻔뻔함을 비판하는 것은 당연한데요. 그 중에서 조 전 대표는 경찰이 본인을 탈탈 털었기 때문에 없던 죄가 생겼다고 주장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입시 비리는 보통의 국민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범죄다라고 말을 했고, 또 다른 이는 사법부가 인정한 범죄로 처벌을 받은 사람이 이렇게 당당하고 또 정치인들과 지식인들이 그를 옹호하는 것을 보고 정상적인 사회가 맞나 싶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내부에서는 이 조국으로 인한 지지율 하락에 대해서 내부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51.1까지 떨어졌다. 더 나아가서 2주 만에 12%가 넘게 떨어졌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 주부터 40%대로 떨어질 거고, 그러다 보면 결국은 긍정과 부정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상황이 오는 게 아니냐. 그럼 윤석열 초반 지지율과 다를 게 뭐 있겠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민주당 지지율도 리얼미터 조사에 의하면 국민의힘과 3.2% 오차 범위 내로 붙었어요. 그래서 여당에서는 중도층 민심 위반 등에 대해서 파장을 우려하고 있고, 내년 지방선거에 우리가 불리하게 되는 것 아니냐. 그리고 조국이 합당을 하지 않으면 호남 쟁탈전이 생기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당 내에서는 이제 선을 그어야 된다. 사면했다고 입시 비리가 용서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또 합당 이야기도 나오지만은 각자 국회의원이 있고 지역구 또 위원장이 있는데 이것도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한 주 만에 8.5%가 떨어져 버리고, 국민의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야말로 싸움질만 하고 있는데 6.4가 올랐다는 건 예사로운 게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 이 내란 사태 처벌 특검 과정 등에 의해서 반사 이익을 얻고 있는 이재명 정권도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사라졌다. 그래서 민심의 경고등이 켜졌고 이재명식 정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 실망감이 커졌다. 또 이 나이대로 보면 20대에서 9.1% 하락폭이 제일 컸고 40대 7%, 50대 6.8% 이렇게 크게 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재밌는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조국이 감방 안에 있을 때 뭐 가족들과 된장찌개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나와서 밥을 가족들과 먹었는데, 들리는 말로는 한우 고깃집에 가가지고 고기 먹고 그 뒤에 밥을 먹을 때 나온 된장찌개를 갖다가 사진을 찍어서 올렸어요. 그래서 이 사위가 사줬다고 자랑했는데, 그래서 페이스북에 이런 된장찌개 사진을 올린 것, 비싼 고깃집에서 고기 잘 먹고 그 다음에 된장찌개를 올렸어요. 차라리 고기를 올리지. 그래서 조국이 감옥에서 고기를 먹지 못했는데 사위가 사준 것이다라고 말을 하고, 얼마나 고기가 먹고 싶었겠느냐. 그러면 고기 사진을 올리지 왜 된장찌개 사진을 올리냐. 조국에 있어서 제일 문제가 위선과 가시 문제인데 검소하게 된장찌개 먹는 사람으로 보이면서 서민 코스프레 한 거 아니냐. 감옥을 갔다 와도 전혀 정신적으로 그 사람의 본질적 문제가 교화되지 않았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어요. 야당에서요. 가족 식사라는 제목으로 된장찌개 사진을 올렸는데 그 된장찌개는 고기 석쇠판 위에 올려져 있는 건데 해당 식당이 미쉐린 가이드에 나온 고급 한우 식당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국이 왜 20대, 30대, 40대에게 이렇게 미움을 받는가 하면요. 조국 문제에 20대, 30대, 40대의 젊은 층들이 느끼는 이 사회의 음서제와, 즉 기득권 계급이 신분을 자기 자식에게까지 연장시키기 위해서 만든 사회제도, 즉 경쟁에 대한 사회제도, 공정을 무시하고 불공정으로 가는 사회제도의 최대 수혜자다. 그리고 조국이 그것을 최대한 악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시제도라는, 대학 입시에서 수시가 있고 정시가 있는데 수시는 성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학생부로 가잖아요. 2000년대 들어서 좌파 정권에 주로 이런 것들이 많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수시 뽑는 인원이 정시보다 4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시라는 거는 그야말로 학생 종합 전형, 학종을 가지고 하고, 그래서 거기에는 공정한 경쟁보다 조국처럼 이 장난을 쳐가지고 스펙을 만들고 그런 것들이 쉽게 통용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들이 개입할 수 있는 통로를 넓혔고, 사회지도층은 자녀에게 남다른 이력을 만들어주려고 자신이 가진 사회적 자원을 갖다가 다 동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생이 논문에 참여하고 또 각종 이 권력기관에서 하는 데 가서 인턴을 하고 별별 일들이 다 벌어지고, 대치동에는 이런 이 수시를 겨냥한 입시 자문을 해주는 그런 컨설턴트가 판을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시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처를 받았던 18에서 29세의 50%, 30대의 62%가 조국 사면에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20대보다 30대의 반대 여론이 더 높았는데 이 30대가 20대보다는 이재명을 더 지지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지 수시뿐만 아니라 조국의 딸은 의전원이라는 문제, 조국의 아들은 좌절됐지만 추진 과정에 있었던 로스쿨이라는 문제가 등장해요. 그럼 한번 봅시다. 수시 전형과 또 의전원과 로스쿨이라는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의 대표적인 음서제도, 즉 공정한 경쟁이 아닌 부모의 권력과 사회적 지위를 가지고 자식들을 신분 상승시키는 그런 수단이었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조국이 그걸 이용했어요. 누구보다 남 앞에 공정하고 정의로운 척하지만 실상 자기 새끼들 문제에서는 한국 사회의 기득권을 위해서 유리하게 만들어진 음서제도를 최대한 악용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조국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흑수저 젊은이들이 조국을 비난한 겁니다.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